2020년 해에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와, 아직 위험해 위험해. 잠깐만.
왜 어디 가노? 수빈아 비켜라. 아빠 좀 비켜봐라.
생일 노래 언제 킬까?
우리 그냥 우리 목소리를 볼까? 수빈아 엄마 봐. 김치. 헤헤. 비켜봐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빈이 축하합니다.
생일
소원 빌고. 아, 잠깐만. 소원 빌고. 눈 감고. 자, 하나, 둘, 셋.
오!
야!
됐어? 이렇게 케이크 잘라 먹을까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이건 수빈이 생일 선물이에요. 수빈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기 안아줘서 한번.
아기 수빈이. 요거는 아기 침대. 침대. <laughs> 아이고, 수빈이 선물이 마음에 드나봐요. 생일 축하해, 수빈이. 딱히 편지는 안 준비했지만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여러분들, 오늘 저의 동생 수빈이의 생일 파티를 해보았는데 어떠셨어요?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녕!